육백십오 번 문제입니다. 부등식 이러한 식의 해가 마이너스 이부터 b 사이일 때 실수 에이비에 대해서 a 플러스 삼비의 값은 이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런 식을 이제 해석을 할 때는 어떠한 수 안에 절대값이 갇혀 있다면 바로 삼 엑스 마이너스 일에 해당하는 값이 a보다 작거나 같고 마이너스 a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표현을 이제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양변에 일을 더해주게 되면 삼 엑스에 해당하는 값이 a 플러스 일과 마이너스 a 플러스 일로 표현이 될 수가 있고, 양변을 삼을 나누게 되면 부등호가 그대로 유지되니까 x는 삼분의 a 플러스 일이 되고 삼분의 마이너스 a 플러스 일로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앞에 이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이 값이 마이너스 이가 되려면 분자에 해당하는 값이 마이너스 육이 돼야 되니까 a의 값은 칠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a 대신에 칠을 대입을 했을 때 이 뒤에 있는 값은 삼분의 팔이 됩니다. 따라서 여기 b의 값이 삼분의 팔이 되니까 b의 값은 삼분의 팔, a의 값은 칠이 되니까 a 플러스 삼비의 값은 칠 더하기 팔이 되어서 십오가 답이 됩니다. 육백십칠 번 문제입니다. x에 대한 일 차식 에프엑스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에프투의 최대값을 large m, 최소값을 small m이라고 했을 때 large m 마이너스 small m의 값은 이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를 저는 그래프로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일 차 함수이니까 직선의 그래프일 것이고 에프 제로가 영에서 이 사이라는 말은 이 영, 영에서 영, 이 사이 그리고 영, 이 사이에서 에프 제로가 왔다 갔다 하고 x의 값이 일일 때 에프 삼 사이에서 아 에프 원이 삼에서 육 사이, 그러니까 일, 삼에서 그리고 일, 육 사이가 될 것입니다. 그런데 에프투의 최대값을 구하려면 에프투의 최대값은 x가 이일 때 x가 이일 때 y의 최대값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울기가 가장 가파를 때 에프투에서 값이 최대가 될 것이고, 그리고 이렇게 기울기가 가장 완만할 때 x가 이일 때 y 값이 최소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점 같은 경우에는 일 콤마 육과 영 콤마 영을 지나기 때문에 y는 기울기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육 엑스가 되고 원점을 지남으로 식이 y는 육 엑스가 됩니다. 그러면 x가 이일 때 y의 값이 십이가 되니까 이 점의 좌표가 이 콤마 십이가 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빨간색 점의 좌표는 y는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의 기울기인데 기울기가 일이 되고 그리고 영 콤마 이를 지나기 때문에 y 값은 이가 됩니다. y 절편은 이가 됩니다. 그런데 x가 이일 때 y 값이 되므로 y는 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 점은 이 콤마 사가 됩니다. 따라서 최대값은 십이가 되고 최소값은 사가 되니까 답은 사 번이 됩니다. 육백십팔 번 문제입니다. 두 이차 함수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있는데 오른쪽 그림과 같이 표현이 된다고 합니다. 이때 에프엑스는 영보다 크고 지엑스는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이것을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의 x값의 합을 구하시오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입니다. 그런데 이 그래프의 함수값, 즉 y값이 영보다 큰 범위는 이렇게 파란색으로 칠한 부분, 이렇게 파란색으로 칠한 부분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를 수직선 위에 일 차원적으로 표현을 해보자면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 그리고 x가 일보다 큰 부분에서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게 됩니다. 그리고 지엑스의 값을 표현을 해보자면 조금 두껍게 위로 볼록인데 영보다 크거나 같은 부분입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색칠한 부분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그리고 삼보다 작거나 같은 부분이 영보다 크거나 같게 됩니다. 그러면은 수직선 위에 표현을 하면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그리고 삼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러면 이것의 공통된 범위, 범위를 구해주면 되는데 이렇게 색칠한 부분이 되니까 x의 값의 범위는 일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를 만족하는 정수는 이와 삼이 되기 때문에 답은 오 번이 됩니다. 육백이십일 번 문제입니다. x에 대한 이 차 부등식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 값이 영보다 작을 때 해를 갖도록 하는 정수 k의 개수는 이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 식 같은 경우에 아래로 볼록이고 영보다 작은 부분이 있어야 해를 갖게 되니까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x축보다 밑에 있는 부분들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판별식이 영보다 큰 것을 식을 적어보자면 k제곱 마이너스 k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케이의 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십이가 판별식이 되는데 이 값이 영보다 커야 됩니다. 그러면 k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의 제곱 그리고 플러스 k 플러스 십이가 영보다 커야 되고, 최고차항의 계수를 양수로 만들기 위해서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십이는 영보다 작게 됩니다. 그러면 k 마이너스 사 그리고 k 플러스 삼이 되기 때문에 k의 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삼에서 사 사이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에서 사 사이의 정수의 개수는 사에서 마이너스 삼을 뺀 것에서 한 개를 줄여야 되니까 답은 삼 번이 됩니다. 육백이십이 번 문제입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러한 부등식이 있는데 이 부등식이 성립하도록 하는 모든 정수 m의 값의 합은 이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런 문제는 주의해야 되는 게 이 최고차 항이 영이 될 때의 경우를 반드시 따로 고려를 해야 됩니다. 첫 번째로 제가 한 말이 엠 마이너스 일이 영이 된다면 이, 이 위에 있는 식이 이 차식이 되는 게 아니라 일 차식이 되기 때문에 이때의 상황을 고려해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엠 마이너스 일이 영이 아닌 경우, 그러니까 이 차식이 성립하는 경우입니다. 그러면 제가 이 두 가지를 고려를 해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엠 마이너스 일이 영인 것, 즉 m의 값이 일일 때인데, 그러면 이 앞에 있는 값이 영이 되고 이 뒤에 있는 값도 영이 되기 때문에 결국에 이 식에 남는 것이 이가 영보다 크다. 이거 하나만 남게 됩니다. 그러면 이 값은 x값에 관계없이 항상 이가 영보다 크기 때문에 항상 성립합니다. 그러면 이 말은 즉 m이 일일 때는 항상 이 위에 있는 식이 성립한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m은 일일 때 성립을 하게 되고, 두 번째로 제가 엠 마이너스 일이 영이 아닐 때를 고려를 해보자면 이 차식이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엠 마이너스 일의 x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엠 마이너스 일 엑스 플러스 이는 영이 되는데, 이 상황을 조금 설명을 해보자면 이 값이 영보다 크려면, 이 값이 항상 영보다 크려면 기본적으로 아래로 볼록이면서 아래로 볼록이면서 가장 작은 값이 영보다는 커야 됩니다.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표현을 할 수가 있냐면 엠 마이너스 일이 기본적으로 영보다는 커야 되고 아래로 볼록이어야 되니까 영보다는 커야 되고 그리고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를 고려를 해서 문제를 풀어보자면 일단 이 말은 m이 일보다는 커야 된다는 말이고 판별식이 영보다 작으려면 짝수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엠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엠 마이너스 일에 해당하는 값이 영보다 작아야 되기 때문에 이 값은 엠 마이너스 일로 묶게 된다면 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가 되기 때문에 이 값이 엠 마이너스 삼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m의 값의 범위는 결국에 일하고 삼 사이가 되게 되고 이 조건과 이 조건을 공통으로 만족하는 부분이 일에서 삼 사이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것을 성립하도록 하는 모든 정수 m의 값은 일이 가능하고 이 가능하기 때문에 삼은 안 됩니다. 등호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일과 이의 합인 이 번이 답이 되게 됩니다. 육백이십육 번 문제입니다. 이차 함수 y는 x제곱 플러스 엠엑스 플러스 이의 그래프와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을 a, b라고 했을 때 선분 a, b점 위에 선분 에이비 위에 점 삼 이가 있도록 하는 정수 m의 최대값은 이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x제곱 플러스 엠엑스 플러스 이를 제가 이렇게 아래로 볼록의 그래프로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직선 엑스 마이너스 일에 해당하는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을 때 이 선분 에이비 위에 이 점이 A가 되고 이 점이 B가 되는데 선분 에이비 위에 삼 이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된다면 이 식과 이 식을 같다고 놓고 다시 한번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자면 y는 x제곱 같다고 놨으니까 플러스 엠 마이너스 일 엑스 그리고 플러스 삼이 될 테고 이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점이 A 지점에 해당하는 점이 되고 이 지점이 B에 해당하는 점이 될 텐데 그러면 x의 자리에 삼을 대입을 했을 때 y의 값, 즉 y의 값이 영보다 작아야 됩니다. 이 말은 에프 삼에 해당하는 값은 반드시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x의 자리에 삼을 대입을 했을 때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구 플러스 엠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삼 플러스 삼에 해당하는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이 값은 삼 엠은 마이너스 구보다 작아야 되고 m의 값은 마이너스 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됩니다. 따라서 정수 m의 최대값은 이 번이 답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육백이십칠 번 문제입니다. 세 실수 x, y, z에 대해서 세 실수의 합을 사라고 하고 두 실수들의 곱의 합을 오라고 했을 때 z값의 범위는 알파에서 베타 사이가 됩니다. 실수 알파 베타에 대해서 삼십 곱하기 알파 베타의 값을 구하여라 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z값의 범위를 구하기 때문에 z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식에서 x 플러스 y에 해당하는 값이 사 마이너스 z가 되고 두 번째 식을 정리를 하게 되면 x, y 플러스 이 두 개를 z로 묶게 된다면 z로 묶고 x 플러스 y가 되니까 사 마이너스 z를 대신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x, y에 해당하는 값은 마이너스 z 곱하기 사 마이너스 z 플러스 오의 형태가 됩니다. 그러면 이 두 식을 보았을 때 x 플러스 y의 합이 사 마이너스 z고 x, y의 곱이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으니까 이 식을 쓸 때 x 플러스 y에 해당하는 값을 이제 두 근으로 놓게 된다면 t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이 사 마이너스 z니까 사 마이너스 z 곱하기 t, 그리고 x하고 y의 곱이 이렇게 표현이 되니까 그대로 적어 보겠습니다. 플러스 z제곱 마이너스 사 z 플러스 오가 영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x, y, z의 값이 모두 실근이기 때문에 이 식이 판별식이 영보다 커야 됩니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을 정리를 해보자면 사 마이너스 z의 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z제곱 마이너스 사 z 플러스 오에 해당하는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이를 정리했을 때 z제곱 마이너스 팔 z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사 z제곱 플러스 십육 z 마이너스 이십은 영이 되게 됩니다. 영보다 크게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삼 제트 제곱인데 최고차항을 양수로 만들기 위해서 반대로 넘기면 삼 제트 제곱 마이너스 팔 제트하고 십육 제트 계산하면 팔 제트인데 반대로 넘기면 팔 제트, 그리고 십육과 마이너스 이십을 계산하면 마이너스 사인데 반대로 넘기면 사가 되고 영보다 작거나 같게 됩니다. 그러면 삼과 일, 이와 이가 되기 때문에 z에 해당하는 값의 범위가 삼분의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게 됩니다.
그러면 z값의 범위가 삼분의 이에서 이 사이가 되기 때문에 이 두 값을 더한 값이 삼분의 오가 되게 됩니다. 그러면 삼분의 팔이 됩니다. 삼분의 팔이 되기 때문에 두 개를 곱한 값의 합은 팔십이 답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육백이십구 번 문제입니다. x의 값이 영에서 이 사이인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러한 식이 성립하도록 하는 실수 k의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런 문제도 그냥 그래프를 이해하면 쉽게 풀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그려보자면 이런 형식이 될 것입니다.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반절의 제곱이니까 k제곱 마이너스 k제곱을 해주고 그대로 뒤에 있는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삼 케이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적어줍니다. 그러면 이 파란색으로 칠한 부분이 완전 제곱식으로 변하기 때문에 x 마이너스 k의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의 제곱 플러스 삼 케이는 영보다 크거나 같게 되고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면서 k의 값이 꼭지점의 x값이 되고 마이너스 이 케이의 제곱 플러스 삼 케이의 형태가 됩니다. 그런데 x의 값이 영에서 이 사이인 모든 실수에 대해서 성립을 해야 되니까 명확하게 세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복사를 해서 한번 구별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만약 영하고 이가 이쪽 부분에 있을 때는 이가 최소값이 되기 때문에 이를 집어넣었을 때 항상 영보다 크다면 나머지 부분에서 모두 영하고 이 사이에서 모두 영보다 클 것입니다. 그러면 x의 자리에 제가 이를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를 대입을 했을 때 이를 대입을 하면 사 마이너스 사 케이 마이너스 케이제곱 플러스 삼 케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됩니다. 그럼 정리를 했을 때 케이제곱 반대로 넘기면 플러스 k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게 되는데, 이 값 같은 경우에는 근의 공식을 이용을 해보자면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일 플러스 십육이기 때문에 십칠이 됩니다. 그러면 k 값의 범위가 옆에다 적어보겠습니다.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십칠 그리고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십칠이 되게 되는데 어, 이 k의 값이 반드시 이 상황에서는 이 k의 값이 반드시 이보다는 커야 되는데 이 가장 큰 값도 이보다는 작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 자체가 성립할 수 없다라는 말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지워주고 두 번째, 영하고 이 사이에 k가 들어있는 경우에는 이 꼭지점이 최소값이 될 텐데 이때의 경우를 고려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k를 집어넣었을 때 최소값이 되니까 제가 이곳에 k를 집어넣게 된다면 이 값은 이 값이 최소가 될 것이고 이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고려를 해보자면 마이너스 이 케이의 제곱 플러스 삼 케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니까 양변에 마이너스 이를 나눠주게 되면 그리고 k로 묶게 되면 k 곱하기 k 마이너스 이분의 삼에 해당하는 값이 영보다 작게 되고 k의 값은 이분의 삼보다 작거나 같고 영보다 크거나 같게 됩니다. 그러면 이 안의 범위가 영과 이 사이이기 때문에 k의 값이 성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영하고 이분의 삼 사이가 되는데 삼 번도 마저 고려를 해보겠습니다. 만약 영이 이쪽에 있고 이가 이쪽에 있다면 최소값은 x가 영일 때의 최소값이 될 텐데 영일 때의 값이 영일 때의 값이 영보다 y가 영보다 크면 됩니다. 그러면 영, k, 어, x 자리에 영을 대입했을 때 최소값이 될 텐데 제가 x 자리에다가 영을 이렇게 대입을 하게 되면 k의 값의 범위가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삼 케이가 되는데 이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를 곱해주고 k로 묶게 된다면 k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작게 되는데 이때 k의 값이 영에서 삼 사이가 되게 됩니다. 그런데 k의 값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영보다는 왼쪽에 있어서 반드시 마이너스가 돼야 되는데 이 범위하고 모순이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상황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가운데에 있는 이 값만 성립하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k값의 범위는 영에서 이분의 삼 사이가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